온라인에서 가끔 이유 없는 비난이나 굉장히 날선 댓글 같은 걸 마주칠 때 어떤 생각 드세요? 보통은 저 사람은 원래 좀 공격적인가 보다 하고 그냥 넘기기 쉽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그 날카로운 말들이 강함의 표현이 아니라 사실은 당신이 너무 빛나서 내가 사라질 것 같아요 라고 외치는 그런 필사적인 비명이라면 어떨까요? 오늘은 바로 이 조금 다른 시선으로 악플의 심리를 파고든 블로그 글 하나를 함께 깊이 들여다보려고 해요. 이 글이 노벨 문학상 수상자인 한강 작가를 향했던 일부 비난을 실마리로 삼거든요. 타인을 깎아내리는 사람들, 마음속 깊은 곳에 열등감이라는 감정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추적하고 있더라고요. 그들의 공격성이 대체 어디서 시작되는 건지 그 심리적 메커니즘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네, 보내주신 글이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이게 단순히 현상을 비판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인본주의 심리학의 거장인 에이브러햄 매슬로우의 이론까지 가져와서 그 뿌리를 파헤치려는 시도가 돋보이더라고요. 이 글이 제시하는 핵심 가설은 바로 이거예요. 어떤 사람들한테는 타인의 뛰어난 성취가 자신의 초라함을 너무 적나라하게 비추는 거울이 된다는 거죠.
아, 거울이요?
네. 그리고 그 고통을 피하기 위해서 그 거울 자체를 그냥 깨부수려는 방어 기제가 바로 공격적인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그런 분석입니다.
거울이라는 비유가 정말 확 와닿네요. 그래서 구체적인 예시로 한강 작가가 상을 받았을 때 나왔던 반응들을 언급하잖아요.
네, 맞아요.
뭐 번역가가 잘해서 받은 상이다라거나 심지어 표정이 왜 저렇게 어둡냐 같은 성취의 본질과는 완전히 동떨어진 비난들이었죠.
그렇죠.
사실 이런 반응들을 보면 화가 나기보다도 아니 대체 왜 저런 말을 하는 걸까? 이런 의문이 먼저 들더라고요.
출발점이에요. 공격의 내용이 왜 그렇게 비논리적이고 어떨 땐 인신공격에 가까울까? 그 이유는 공격의 목적이 합리적인 비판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거죠. 글에 따르면요, 그들의 진짜 목적은 상대방을 어떻게든 흠집내서 뭐랄까 자신과 비슷한 수준 혹은 더 낮은 곳으로 끌어내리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해서라도요?
네. 그렇게 함으로써 잠시나마 훼손된 자기 자존감을 지키고 심리적인 안정을 얻으려는 시도인 셈이죠.
아, 그러니까 논리적인 반박이 불가능하니까 아예 다른 쪽을 공격해서라도 상대를 끌어내리려고 한다 이런 거군요.
맞습니다.
근데 단순히 다른 사람이 잘 됐다는 이유만으로 그렇게까지 위협을 느낀다는 게 사실 쉽게 이해가 되지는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 글이 매슬로우를 소환한 겁니다. 심리학자 에이브레임 매슬로우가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 중 하나로 꼽은 게 바로 존중의 욕구거든요.
아, 인정받고 싶은 마음. 누구나 다 있죠.
그렇죠. 그런데 이 존중의 욕구가 아주 심각하게 좌절된 사람들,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가치를 잘 느끼지 못하고 깊은 열등감에 시달리는 사람들은요, 타인의 성공 앞에서 아주 큰 심리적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매슬로우의 말을 인용한 부분이 있잖아요. 거짓말쟁이는 정직한 사람에게 위협을 느끼고 겁쟁이는 영웅의 존재만으로도 모욕감을 느낀다.
네네.
뛰어난 사람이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자기의 부족함이 너무 선명하게 드러나서 견딜 수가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걸 이 글에서는 나를 비추는 거울이라고 표현한 거군요.
맞아요. 건강한 자존감을 가진 사람은 타인의 성공이라는 거울을 보면서 와, 대단하다. 나도 저렇게 노력해볼까? 하고 동기부여를 얻거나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어요. 하지만 깊은 열등감을 가진 사람은 그 거울 앞에 서는 순간 자신이 애써 외면하고 있던 부족함, 초라함, 실패의 기억 같은 것들을 정면으로 마주하게 되는 겁니다.
아,
이 과정에서 겪는 심리적 고통을 글에서는 자아의 손상이라고 표현했죠.
자아의 손상이라는 말이 조금 어렵게 들리기도 하는데요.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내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느낌? 뭐 이런 걸까요?
아주 정확한 표현이에요. 말 그대로 나라는 존재의 근간이 흔들리는 듯한 고통이죠. 이게 단순히 기분 나쁜 수준을 넘어서서 마치 물리적인 상처를 입은 것처럼 실제적인 고통으로 다가온다고 해요.
아, 정말로 아픈 거군요.
네. 그러니 어떻게든 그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게 되는 거죠. 결국 그들이 거울, 즉 성공한 상대를 향해 던지는 그 돌멩이는요. 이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한 거의 본능적인 몸부림에 가깝다. 이게 이 글의 분석입니다.
고통을 피하기 위해 거울을 깨트린다. 듣고 보니 그들의 행동이 조금 다른 각도에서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상대를 깎아내리고 없는 흠집 만들어서 비난하는 행동들이 결국은 자신을 비추는 그 거울을 깨려는 필사적인 시도였군요.
그렇죠. 저 사람만 없으면, 저 사람의 성공만 아니었으면 내가 이렇게 비참하게 느껴지지 않을 텐데 하는 그런 무의식이 작동하는 거예요. 상대를 폄하해서 그 빛나는 거울을 흠집내고 흐릿하게 만들면 잠시나마 자신의 초라한 모습이 안 보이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아주 잠시 동안 저런 흠이 있는 사람보다 내가 낫다는 식의 거짓된 우월감을 느끼면서 손상된 자아를 볼압하려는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이 글의 결론이 더 인상 깊게 다가왔어요. 그들의 폭력적인 언행이 강함의 증거가 아니라 사실은 나 좀 살려달라는,
내 처절한 비명에 가깝다는 것.
너무 약해서 상처받기 전에 먼저 공격한다는 관점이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여기서 글쓴이가 아주 중요하게 선을 긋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심리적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그들의 행동을 정당화하거나 용서해야 한다는 의미는 절대 아니라는 점이죠.
아, 그 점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죠.
이해와 용서는 다른 문제니까요.
그럼요. 이유가 무엇이든 그들의 공격으로 인해 피해자가 겪는 고통은 실제적이고 그 무엇으로도 정당화될 수 없으니까요. 이 글이 정말 말하고 싶은 건 가해자를 위한 변명이 아니에요. 공격을 받는 당신을 위한 메시지인 거죠.
저를 위한 메시지요?
네, 당신을 향해서 부당한 공격과 비난이 쏟아질 때 혹시 나한테 정말 문제가 있나? 하면서 자책하고 상처받기 쉽잖아요. 그럴 때 이 관점을 떠올려 보라는 겁니다. 아, 저 소음은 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구나. 저건 저 사람 내면에서 감당할 수 없는 열등감이 터져나온 파편이구나 하고요.
아, 그게 바로 마음의 방패군요. 공격의 화살이 나를 향한 게 아니라 사실은 공격자 자신에게서 비롯된 것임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상처를 덜 받을 수 있다는 거네요.
바로 그거죠.
근데 말은 쉬운데 실제로 그런 상황에 처하면 감정적으로 대처하기가 참 어렵잖아요. 이 마음의 방패를 좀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인지행동치료에서 쓰는 사고의 재구성이라는 기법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앞을 보고 아, 내가 형편없나 봐 라는 자동적인 생각이 들 때 의식적으로 멈추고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이 생각에 대한 객관적인 증거가 있는가? 아니면 다른 식으로 해석할 여지는 없는가? 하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 즉 이것은 그의 열등감의 표현일 수 있다는 대안적인 해석을 떠올리는 거죠.
아, 연습이 필요하겠네요.
네, 이런 연습을 반복하면 공격을 개인적인 실패로 받아들이는 습관에서 벗어나서 현상을 좀 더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감정적 거리를 둘 수 있게 됩니다.
말하자면 공격의 소유권을 상대방에게 돌려주는 거예요. 그건 당신의 문제지 내 문제가 아니라고요.
공격의 소유권을 상대방에게 돌려준다. 와, 정말 강력한 방패가 될 수 있겠네요. 정리해보자면 오늘 우리가 살펴본 글은 타인을 향한 비난과 공격의 이면에 숨어있는 심리를 열등감이라는 키워드로 풀어냈습니다. 타인의 빛이 자신의 어둠을 비추는 그 고통을 견디지 못해서 그 빛 자체를 꺼뜨리려는 필사적인 몸부림으로 그들의 행동을 재해석한 거죠. 이 관점은 단순히 가해자를 비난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왜 이런 현상을 마주하게 되는지 더 깊이 이해하고 무엇보다 그 소음 속에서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방법을 제안해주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 글은 철저히 공격을 받는 사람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 스스로에게도 한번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우리도 때로는 누군가의 빛나는 성취 앞에서 마음이 불편해지고 자신도 모르게 시기하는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솔직히 없을 수는 없죠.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혹시 최근에 타인의 성공을 보면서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그 감정을 상대를 향한 뾰족한 비난이 아니라 나 자신을 한 뼘 더 성장시키는 에너지로 바꾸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